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에이스 코디 폰세가 시즌 다섯 번째 KT 위즈전에 선발로 등판한다. 육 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KT 원정 경기에 한화는 폰세를 내세운다. 전날 이 오로 역전패를 당하며 시즌 성적이 오십구 승 삼십구 패 삼 무로 엘지 트윈스 육십이 승 사십 패 이 무의 일 위 자리를 내주었지만 폰세의 등판으로 분위기 전환을 노린다. 문동주가 전날 칠 이닝 이 피안타 십 탈 삼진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펼쳤음에도 타격과 불펜의 부진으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 이에 팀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은 가운데 폰세가 한화의 반등을 이끌 예정이다. 폰세는 현재 압도적인 성적으로 세 개 부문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날까지 스물한 경기 백삼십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개막 후 십삼 연승, 평균 자책점 일 점 육팔, 탈삼진 백팔십사 개를 기록 중이다. 특히 KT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폰세는 이번 시즌 케이티와 네 경기에서 맞붙어 삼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오의 성적을 유지하고 있다. 시즌 전부터 폰세의 투구를 높이 평가해온 KT 이강철 감독은 우연히도 그를 가장 자주 상대하게 되었고 매번 그의 활약에 찬사를 보냈다. 이번 시리즈 전에도 또 폰세를 만나게 되다니라며 어쩔 수 없는 탄식을 내비쳤다. 폰세의 KBO리그 데뷔전 상대도 케이티였다. 삼월 이십일 개막전에서 오 이닝 사 탈 삼진 이 실점으로 승패 없이 마운드를 내려온 후 이후 세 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달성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다. 사월 이십칠일 칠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유월 삼일 육 이닝 칠 케이 무실점, 칠월 십팔일 육 이닝 팔 케이 무실점으로 총 이십사 이닝 이십사 탈 삼진 이 실점의 압도적인 기록을 보유 중이다. 이날 폰세는 kbo 최다 기록에 도전하는 의미 있는 경기를 치른다. 정규 시즌 개막 이후 선발로 십삼 연승을 이어온 그는 연속 선발승 타이 기록인 십사 연승 달성에 도전한다. 이천삼 년 정민태, 현대, 이천십칠 년 헥터 노에시, 기아, 가 나란히 개막 이후 십사 연승을 기록한 바 있으며 폰세가 이날 승리한다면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다. 한편 전날 케이티는 패트릭 머피와 불펜의 호투, 황재균의 홈런, 강백호의 싹쓸이 안타 덕분에 오 연패를 끊어냈고 이날은 배제성을 내세워 이 연승에 도전한다. 상무야구단에서 군 복무를 마치고 유월 복귀한 배제성은 지난달 이십사일 엔씨를 상대로 오 이닝 육 피안타 이 볼넷 사 탈 삼진 삼 실점으로 승리를 거뒀다. 이후 팔꿈치 염증으로 인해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가 이날 선발로 일 군에 복귀한다.
올 시즌 한화전에서는 구원으로 한 경기 나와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코디 폰세가 또다시 한화 이글스를 구해냈다. 폰세는 삼십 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정규시즌 삼성 라이온즈와 홈 경기에 선발 등판해 육 이닝 육 피안타 일 볼넷 팔 탈 삼진 무실점으로 호투했다. 한화는 루이스 리베라토, 노시환, 김태연의 홈런포를 앞세워 삼성을 오 영으로 제압하며 삼 연패를 끊었다. 시즌 전적 오십팔 승 삼 무 삼십칠 패를 기록한 한화는 이 위 엘지 트윈스 오십칠 승 이 무 사십 패의 추격을 두 경기 차로 막아냈다. 최근 한화는 어려운 흐름에 놓여 있었다. 시즌 두 번째 십 연승 이후 일 승 일 무 사 패를 기록했고 같은 기간 엘지는 오 승 일 패를 거두며 두 팀 간 승차가 크게 좁혀졌었다. 상대의 기세 역시 만만치 않았다. 삼성은 전날 이십구 일 르윈 디아즈, 박승규, 김영웅의 홈런포가 터지며 한화를 구 이로 꺾었다. 그런 상황에서 폰세는 지난 칠월 이십사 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전에서 오른쪽 어깨에 뭉침 증상을 느껴 조기 강판된 이력이 있어 한화 입장에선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경기였다. 패배를 모르는 에이스의 진가가 드러난 경기였다. 폰세는 일 회 초 김성윤, 디아즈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김영웅을 하이패스트볼로 헛스윙 삼진 처리하며 기세를 끌어올렸다. 이외에는 타자 세 명을 연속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흐름을 탔고 삼 회 무사 일, 삼 루의 위기에서도 김성윤을 병살타로 구자욱을 중견수 플라이로 잡아내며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폰세의 기세에 자극받은 한화 타자들도 힘을 냈다. 삼 회 말 일 사에서 리베라토가 최원태의 초구 체인지업을 통타하며 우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고 이어 나온 노시환도 초구 직구를 공략해 같은 방향으로 연속 홈런을 기록했다. 노시환의 시즌 스무 번째 홈런이었다. 이후 별다른 위기 없이 육 회까지 경기를 이끌었고 폰세의 뒤를 이어 주현상 일 이닝, 한승혁 삼분의 이 이닝, 조동욱 영 이닝, 김서현 일 삼분의 일 이닝 이 모두 실점 없이 막아내며 한화가 오 영 완승을 거뒀다. 이로써 폰세는 시즌 개막 후 선발로만 십삼 연승을 달성하며 kbo 기록 경신까지 단 이 승을 남겨뒀다. 현재 그 앞에 있는 기록은 이천삼 년 현대 정민태와 이천십칠 년 기아 헥터 노에시가 기록한 십사 연승뿐이다.
폰세가 팀의 연패를 끊어낸 건 이번이 세 번째다. 삼월 이십팔일 대전 기아전에서 승리하며 사 연패를, 오월 십칠일 대전 에스에스지전에서 승리하며 삼 연패를 끊었다. 적시에 팀을 구해낸 폰세는 스물한 경기에서 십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팔, 백삼십삼 삼분의 이 이닝 백팔십사 탈 삼진으로 엠브이피 후보로도 떠올랐다. 평균 자책점, 탈삼진, 다승, 이닝, 승률 등 주요 지표 모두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지키고 있다. 한편 김경문 감독은 이번 경기로 한화 감독으로서 통산 백 승을 달성했다. 지난해 유월 사일 한화 사령탑에 오른 김경문 감독은 이천이십사 시즌 사십이 승 일 무 사십사 패를 기록했으며 올해 오십팔 승을 더해 의미 있는 기록을 세웠다. 한화 이글스는 엘지 트윈스와의 일 위 경쟁의 정면 승부로 대응하고 있다. 문동주의 선발 일정이 계속된 우천 취소로 밀린 상황에서 원래 오일 케이티전과 십일 엘지전에 선발로 나설 예정이었던 코디 폰세의 등판을 뒤로 조정했다. 문동주, 황준서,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 순의 선발 로테이션은 변함없이 유지된다. 이에 대한 이유를 김경문 감독이 직접 설명했다. 한화는 오일 대전 케이티전 선발로 문동주를 예고했다. 문동주는 지난 이일 광주 기아전부터 세 경기 연속 선발을 준비 중이었다. 하지만 이일과 삼일 경기가 비로 취소되면서 그의 등판은 오일로 미뤄졌다. 일반적으로 선발의 등판이 이틀 이상 밀릴 경우 다른 투수를 투입하기도 하나 한화는 문동주의 등판을 계속 연기하며 기존의 순서를 유지했다. 폰세가 오일 등판하게 되면 십일 엘지전에도 나설 수 있어 로테이션 변경이 가능했지만 한화는 이 선택을 하지 않았다. 김경문 감독은 폰세는 이닝을 많이 소화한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포스트 시즌까지 감안해 순서를 유지한 것 같다고 밝혔다. 선발 순서는 양상문 투수 코치와 선수들 간의 협의를 통해 결정된 내용이다. 폰세가 오일과 십일 모두 나섰다고 해도 과한 기용은 아니다. 하지만 한화는 이미 백삼십 이닝을 넘긴 그에게 충분한 휴식을 주려는 기조다. 폰세의 한 시즌 최다 이닝은 이천십칠 년에 백삼십칠 삼분의 이 이닝으로 오일 기준 그는 백삼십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진 상태다. 남은 경기와 포스트 시즌까지 고려하면 백팔십 이닝 돌파가 가능해 무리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으로 보인다. 김경문 감독은 이날 선발 문동주에 대해 강한 믿음을 드러냈다. 그는 지금 문동주의 구위가 좋다. 상대 외국인 투수 패트릭 머피 도 뛰어나지만 문동주가 요즘 흐름이 좋아서 선발로 나서게 됐다고 전했다.